이 소스 존나 맛있어. 어머머머. 이 타이밍에 소주 한 잔? 존나 커. <laughs> 아, 존나 잘 먹어. <laughs> 빠이빠이. 술 한잔 하고 빨리 치카. 막자니까 풀잔. 내가 꺾어 마실게. 걱정하지 마. 짠! 꺾어 마시는 개뿔 다 먹었지. <laughs> 여러분 hi요. 이 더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 저 오늘은 족발 4종 세트예요. 야식지존에서 음식을 협찬해 주셔가지고 오늘은 먹방으로 촬영을 합니다. 저는 우리 엄마 아빠가 족발 장사를 했었어가지고 그냥 맨날 먹었어, 솔직히 족발 장사할 때는. 근데 일단 소주랑 족발을 먼저 하나 먹어봅시다. 그리고 나중에 얘기를 합시다. 일단 한 입 먹어. 이게 무뼈 족발, 통족발, 슬라이스 족발, 폭립, 이렇게 4종을 오늘 먹을 겁니다. 슬라이스부터 먹을 건데 슬라이스 2장을 먹을 거예요. 2장을 저는 이게 새우젓 소스가 있더라고요. 새우젓 소스를 제가, 그래서 저는 고추를 송송 썰어가지고, 근데 이거 2개를 먼저 일단 먹어볼 거예요. 찍어서 소주 한 잔 갈겨. 저 퇴근하고 찍는 거거든요, 오늘도. 맛있다. 짠! 아, 졸라 맛있어, 씨. 이게 냉동으로 와요. 되게 간편하게. 또 2개 찍어 먹어, 2개. 이제 쌍추에 싸서 고추를 좀 넣고 이렇게 싸서 먹을 겁니다. 아, 맛있다. 아, 맛있겠다. 원래 제가 쌍추를 안 먹거든요? 근데 족발 먹을 때만 좀 먹어. 새우젓 소스에다 고추를 딱 싸 먹으셔. 졸라 맛있어. 근데 이거 가성비가 좋던데? 가격이 쌌어. 저는 이제 폭립을 먹을 거예요. 폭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소스를 좀 적셔서 먹으면 환상. 이 소스 존나 맛있어. 어머머머. 포장지를 깔 때부터 남친한테 야, 소스 존나 맛있을 것 같은데? 냄새 좋은데? 이랬거든요? 졸라 맛있네? 아, 지금 배가 고파서 일단 너무 좀 먹어야겠어요.
아니, 일단 소주 한 잔에. 오! 아, 맛있다. 짠! 아. 나 폭립 내 스타일인데? 이게 소스 존나 맛있어. 이 뭐라고 말해야 돼? 또 맛표현 또 못하죠? 아, 어디서 많이 먹어본 건데? 여기 붙어있는 살 존나 맛있는 거 알죠? 또 말은 안 하고 먹기만 하고 있어, 최수지. 이렇게 맛있는 거 보여주면 감사하지. 저는 따뜻한 거보다는 좀 차가운 게 좋아요. 그 뭉텅뭉텅한 식감은 별로였고 그냥 탱글탱글 그거 있잖아요. 탱글탱글한 걸 좋아해가지고. 하나 클리어. 너무 내 스타일이네. 이 타이밍에 소주 한 잔? 오버 좀 그만해 제발. 아. 저 이제 이 통족발이랑 무뼈족발 먹을 거예요. 솔직히 통족발은 한번 들어야 돼. 이렇게. 제 얼굴만 해, 제 얼굴만 해. 존나 커. <laughs> 오늘 칼 들어, 칼. 칼 들어서 저는 이렇게 썰어서 먹을 겁니다. 저는 그 돼지 먹을 때, 저는 이 돼지 이걸 별로 안 좋아해요. 이 뭐라 그러지? 돼지 껍질? 껍데기. 근데 이거 족발은 내가 이거 존나 좋아해요. 사랑해, 이거는. 콜라겐 덩어리. 맛있다. 이게 진짜 족발이다. 저는 이거 너무, 너무 좋은데? 근데 이거는 이 껍질도 많이 먹을 수 있고 이 살까지 많이 먹을 수 있잖아. 죄송해요. 칼을 너무. 이거 진짜 새우젓에 한번 찍어야겠다. 이거. 이거 너무 맛있거든. 쫄깃쫄깃한 게 소주 한 잔에. 아, 맛있다. 소주 한 잔 하자. 짠! 족발도 짠! 아. 야, 이거 하나만 시켜도 아주 가족들이 먹겠다. 이 살도 좋아해요, 저는. 이 통족발 추천. 이건 순살. 요런 느낌이야. Oh my God. 칼이 꼭 있어야겠네. 저는 돼지라서 이런 식기구는 다 있답니다. 찍어서, 근데 와사비장도 있어가지고 와사비장 찍어도 될 것 같아.
무뼈 순살 둘 다 좋아. 근데 무뼈에 그게 있나? 껍질이 있네. 무뼈에도 조금 이렇게. 여러분 이거 구입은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넣어드릴게요. 거기서 클릭하셔가지고 족발 땡겨, 이거 존나 땡겨! 그러면 거기서 시켜 드시면 될 것 같아. 뭔가 가성비 있게 족발 먹고 싶다. 여기 야식지존. 맛있다 이거. 이거 먹고 폭립도 먹어야지. 와사비장에 찍었어. 와사비장도 맛있어. 이 장이 맛있다는 게 아니고 와사비에 찍어서 먹었을 때도 맛있어. 그렇다면 소주 한잔해. 짠! 아! 맛있다. 나는 폭립도 좋아. 먹을라는데 꺼져. 눈치 존나 없어. 근데 뭔가 여기다 밥 비벼 먹어도 될 것 같아. 폭립 소스에다가. 진짜 족발은 막국수에 먹는 게 맛있어요. 막국수 아빠한테 소스 갖다 달라 그랬는데 아빠가 너무 바빠가지고 못 얻었거든요. 아, 다 아시겠지만 막국수 먹으면 배가 돼요. 무뼈 족발을 이렇게 썰어가지고 쌍추에 하나를 이렇게 할게요. 와사비장이랑 고추를 넣을게요. 아, 존나 맛있다. 아, 역시 고기에는 술이야. 소주 한 잔 따라. 이것도 먹었으니까 폭립 먹어. 여러분, 제가 유튜브 프리미엄에 가입했거든요. 너무 편하던데요? 광고를 안 봐. 광고를 안 보니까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KT에서 3개월 그거거든요. 폭립 존나 맛있어. 존나 맛있죠? 근데 폭립을 먹으려면 장갑을 끼고 먹어야겠어. 먹고 닦고 먹고 닦고 존나 귀찮네. 아, 또 이거 슬라이스를 먹어. 와사비 찍고 고추를 올려서 저는 소주를 하나 하고 입에 넣을 겁니다. 짠! 퇴근하시는 분도 계시고 집에서 짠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짠! 나도 집인데. 존나 맛있다. 나 이거 입에 들어갈까? 나 입 작은 거 알죠, 여러분? 어머머머머.
아, 입이 작은데 다 들어갔어. 그래서 요즘에 일상은 유튜브 프리미엄을 해서 너무 풍족한 생활하고 있다. 역시 자본주의 짱. 이게 한 번만 보면 그걸 못해. 스탑을 못해. 이 통뼈는 많은 사람들이랑 먹을 수 있어서 좋다. 저 소주 한잔 해야겠어요. 그리고 제주도에서 제가 학센? <laughs> 그거 먹고 왔거든요. 그것도 돼지 그거잖아. 엄청 큰 거. 이것처럼 뭐 똥표처럼. 그거랑 맛이 좀 비슷한 것 같아. 이게 크게 나오고. 근데 나는 솔직히 껍질 부분 너무 좋아하거든요. 껍질 부분 먹을래. 껍질. 그래서 껍질. 무슨 스테이크 먹는 느낌이에요. 칼질하니까. 짠. 아, 물을 안 먹었다. 진로에서 보내줬던 두꺼비짠 오랜만. 폭립 먹어야지. 저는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못 먹어, 솔직히. 그리고 솔직히 이거 내가 다 먹는다 해도 잘 안 보잖아. 폭립. 폭립 맛있다. 원래 근황을 말해드리고 싶지만 근황을 제가 브이로그 촬영을 해가지고 근황을 말할 게 없네. <laughs> 아, 존나 잘 먹어. <laughs> 저 요즘에 좀 몸무게를 쟀거든요? 최고 몸무게를 지금 또 달성했거든요? 아, 나 지금 돌아버릴 것 같아. 아, 술 한잔해. 아, 또 빡치네. 나처럼 다이어터, 아가리어터들 짠. 아, 그래서 진짜 다이어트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먹는 걸 내가 참을 순 없지. 이렇게 많은데 먹어야지. 그래서 근데 외관상 티는 안 나거든요? 근데 막 바지 입으면 티나. 왜냐면 술 먹고 하니까 배가 존나 찌거든요. 짠! 그래서 먹어. <laughs> 큰일 났네 진짜. 나 폭립 너무 맛있네. 나 폭립 먹을래. 근데 순살 너무 맛있다. 적당량이 있는데 계속 먹어. 어차피 오래 보지도 않으셔. 새우젓장에다. <laughs> 그만 엔딩 쳐야겠다. <laughs> 취해가나봐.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빠이빠이. 술 한잔 하고 빨리 칠까? 술도 이거밖에 안 남았어. 막잔이니까 풀잔. 내가 꺾어 마실게. 걱정하지 마. 짠! 꺾어 마시는 게 풀 다 먹었지. <laughs> 바이.